안녕하세요. 저는 선발투수 조민거입니다. 이 사람, 이 사람 이제 소개할 겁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얘는 이 선발이 얘는 어 선발 투수는 아니고 제가 선발 투수입니다.
아니, 전에 저도 선발했어요.
아 얘는 어 근데 선발할 때가 아주 가끔이고 저는 어 저 저는 거의
오늘은 저 보문대 나갔는데 우리 이제 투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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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법 알려줄까요? 무슨 법 알려주죠?
오케이 어 자 일단은 제가 먼저 할게요.
투수 잘하는 법을 공이 있죠?
얘보다 더 잘해요. 자 일단은 이렇게 한 다음에 좀 다리를 높게 들고 대충 사람들은 그냥 이렇게 던지는데 이렇게 던지면 안 되고 이렇게 다리를 든 다음에 딱 글러브를 가슴으로 하고 아, 여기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또 여기는 좀 할 수 있는 만큼 좀 많이 뒤로 하고 던질 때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하고 한 다음에 마지막에 좀 이렇게 휘면서 하면 잘
뭐해 너? 너, 에, 외워, 너 패턴 외웠어? 너? 어, 맞아. 나도 기억이야.
그렇게 던지면 좋겠네요. 여기 사이드암입니다. 이렇게 던집니다. 사이드. 그리고 구대 잘 나오는 그립을 이걸로 안 잡아도 된다. 그냥 이렇게 아무렇게나 잡으세요. 진짜 빨라져. 아 진짜 찐을 하니까. 그리고 그냥 가볍게 던지면 진짜 세게 던져줘. 봐봐, 이거 하나. 이렇게 조금 여기, 여, 여기만 힘을 조금 썼는데 안 근데 세게 안 던지는 게 더
뭐
이거는 못 들어봐.
낫습니다. 팔이 아파요.
나도 한 번. 아이씨.
이게 이 사람 이 사람 이거 가, 가끔 가끔 가끔씩 투수합니다.
자.
아 그래 뭐 잘합니다.
네. 그, 투수 할 때는 거의 보통 이렇게 손목으로 던지는 투수들이 좀 많아요.
그거 장실 아니에요?
아 손목으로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좀 둘 다 사용해야 되는데
손목으로 하면 이거 다칩니다. 어, 지금 대부분 보통 투수들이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던질 때 이렇게 손목으로 던지거든요.
아, 유튜브 아 이거 잘라 이거 잘라 봐봐 이거
다시 아 다시
아, 내가 막 이겼는데.
그리고 이그 태그 얘 보면 이거 이렇게 던지거든. 근데 사이드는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 그 여기 어깨가 아파요.
어깨 부상이 많아요.
아 어깨 부담이 많습니다. 좋지는 썩 좋지는 않습니다.
아이씨.
이제 내가.
여러분 투수할 때 투수들이 대부분 이렇게 던지거든요. 이렇게 손목을 이용하시면 어깨도 아프고 손목도 아프거든요.
다시 한번 던져보세요. 다시 한번 던져보세요. 그러면 옆에 있는 사람들이 맞을 가능성이 많아요.
그 다음에 유진이 형 이제 설명 있겠습니다. 유진이.
아니야, 나 서명 계속 하고 있잖아.
오케이 오케이.
하고 이렇게 하면서 그 손목을 이렇게 쓰지 말고 이렇게 던지면 구속도 빨라지고 어깨도 안 아프고 그 다음에 그 거의 투수들이 아 이렇게 이렇게 그 사이드암 던지는 투수들이 많아요.
야 너가 던지자 사이드암을.
이거는 대부분 던지면 팔이 아프고 그래가지고 이거는 안 던지는 게 좋아요.
그치. 근데 왜 사이드암을 던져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던지지 사이드암은 안 던져요.
언더도 안 좋습니다.
언더는 겁나 좋아요.
여러분들 언더.
이제 유 이제 오늘 주인공 양유진이입니다.
일단 이거는 딱볼이라고 야구에 대표하는 볼입니다.
그 야구 선수들이 쓰는 볼 말하는 거예요. 저 색사공인데?
아니요.
저 색사공이야.
맞네. 딱볼? 딱볼 줘, 내 거.
제가 한번 던져보겠습니다.
그, 네.
너 딱볼 사라졌잖아, 태준아.
아, 더 잘 던지는 법을 알아.
아니야, 다시 찾았어.
그렇게 던지면 안 됩니다. 여기 너무 하면 그, 요, 요쪽 어깨가, 그, 요쪽, 요, 잠깐만. 요쪽 어깨, 요, 잠깐, 요, 요쪽 어깨가 진짜 아픕니다.
네, 그럼 그러면
하지 마세요. 그렇게, 아, 그렇게 하면, 그러다가 부상당해서, 어, 어, 그거 약 못할 수도 있습니다.
제가 잘 던지는 법 알려드릴게요. 일단 다리를 어, 뒤로 하고 다리를 높게 들어요. 그러면 힘이 더 많이 실리거든요.
빠다비밥.
그럼 힘이 많이 실리면 이렇게 해도 돼요?
그리고 네 그렇게 해도 돼요.
양인용 그죠?
그러면, 그러면,
막 그래가지고
내 저폰! 아, 이거 들어봐, 이거 들어봐.
그럼 이렇게 해도 돼요.
이거 한 번만 들어.
바로 자.
야, 대자 이거 들어봐. 저폰 이거 실제로 이거야. 이거 진짜 이거입니다, 저. 깜짝 놀라지 마시고요.
내 계속 하고 있어.
그리고 그리고 팔을 높게 들수록 구속이 더 잘 나오고요.
뭐해요? 잘했지?
그리고 다리를 이쪽으로 뻗으면 어, 이쪽으로 가요.
그럼 팔을 높게 들어? 팔을 높게 들어!
네, 그래서 어떤 선수는 이렇게 던지는
네, 그래, 그거 바로 유진이 형이 그렇게 던집니다.
네.
그리고 선동열도 이렇게 던집니다.
네, 맞습니다. 근데 어떻게 잘 던질까요?
그러면 정확히 던지는 법은 발을 일자로 쭉.